잎이, 잎이 두툼하잖아요.
지금 그 뿌리 쑥쑥의 차이점, 농민이라면 그 차이점을 보고 발견할 줄 알아야지.
예. 아, 이게 저기 제가 듣고 얼마 전까지를 몰랐어요.
예.
근데 한 십오 일 정도 되니까 이제 표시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예.
첫째는 이게 잎이 두꺼워.
예, 잎이 두껍고.
그리고 이게 건너 나가는 것이 순이, 순이 틀려요. 힘이 더 있어요. 힘이.
절간 거들리니까.
예. 절간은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게 미네랄 넣으면은 절간은 이게 많이 늘어 빼들 안 해요. 거짐 정확해요.
그러니까 절간이 좀 짧은 거.
예.
예.
미네랄 넣으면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활착이 이게 능가 맞는 거하고 활착이 이름이 더 빠른 것 같더라고.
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단계에서 일반들은 시들음병이 많이 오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이 끝까지 푸를 청자로 딸 때까지, 그런게 이 사람들이 따는 업자들이 당도는 십삼 브릭스가 올라왔는데 잎사귀가 크면은 당도가 분명히 올라가거든요. 근데 이제 더 놔두고 싶은 이유가 더 고당도로, 또 그 다음에 이제 이웃 농가들이 잎사귀들이 시들면은 품질이 안 좋지 않는가요? 그러니까 그놈부터 헌이라고 여기는 애껴 놔둬서 좀 손해본 점도 있어요.
여기가 그걸 틀린 게 뭐가 냐면 잎이 더 연해요. 이게 멀리 보셔야 돼요. 멀리. 뭘 딱 멀리 보시면은 이게 앞에 보시면 잘 모르거든. 멀리 딱 보면은 다른 칸에 비해서 더 잎이 색깔이 더 약간 더 저기 좀 약간 진한 맛이 있고 연한 맛이 있으면서 이게 막 이제 막 진짜 탄력받아 갖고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지금 현재.
활착이, 활착이 좋고.
음. 이게 뭐 심기 전에 이제 관주를 할 때 미리 관주를 하잖아요. 뭐 심기 전에 한 열흘 전에 보통 하는데 저기 그때 관주를 한 거예요. 여기다가.
이제 왜냐 해주면은 바닥에 그 토착 미생물이랄지 그런 것을 활성화를 시켜주거든요.
이게 힘이 있나 없나를 보면은 여기 밑에 겨순, 이 겨순들을 보면 알아요.
네.
이 약한 것들은 겨순이 여기 현찬에 나오는 것들이 이 밑에.
아래쪽 이런 거.
이제 우리 그 성 사장님이랑 그 뭐야 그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세요. 이제 경험자들이, 경험자들이 물어보고 경험자가 답을 하는 게 제일 정답이잖아요.
제가 뭐 아는 게 있는데 그냥 심어놓은 게 이렇게 크는 거죠.
아, 그런가?
예.
예.
얘한테 물어보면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얘한테 살기 어쩌냐 물어보면,
거기다가 사장님이 좋은 걸 만들어서 주셨으니까 잘 큰다고 얘기를 해드려야지.
아이, 그런 말 안 해도 삼 년 동안 일주일 간격으로 제가 사진 촬영해서 올려놔두니까, 그 뭐, 이제 그것을 고정관념 가진 사람들은 안 믿어요.
예, 맞아요.
근데 이제 그 믿고 안 믿고가 농업의 큰 차이더라고요.